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새벽 영 시 일 분의 디제이 신민철입니다. 음, 아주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짧은 영상을 찍기로 했어요. 아, 제가 저번 주 여섯 번째 라이브 방송에 술방을 해버렸네요. 그러지 않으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랑 자리를 하다가 급히 들어와서 하다 보니까 앞으로 다시는 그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날 너무 방정맞고 아무 준비도 없이 방송을 해서 정말 죄송하고요. 앞으로는 조금 더 원래 컨셉에 맞게 오. 영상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이게 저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부끄럽고 창피한 마음이 너무 앞섭니다. 그날 라이브 방송을 봐주신 분들께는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는 그런 방송을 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니, 뭐 가끔씩은 텐션을 높여서 방송을 하면 좋긴 하겠지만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에 대한 방송의 디제이로서 예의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서 하, 도저히 편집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. 봤는데. 하, 그래서 이렇게 부득이하게 사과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뒤에 보이는 막 인형을 껴안기도 했던 것 같은데 별짓을 다 했죠. 죄송합니다. 그래도 한 번의 실수는 용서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용서를 구합니다. 그래서 요번 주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일곱 번째 라이브 방송은 제정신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브이로그도 올려봤는데 음, 브이로그를 대부분 다 가로로 찍으시더라고요. 앞으로는 좀 더 퀄리티 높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 <laughs> 라이브 방송이 올라오지 못한 데에 대한 사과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삼십일 일 넘어가는 그 새벽 영 시 일 분에 여러분들을 라이브로 만나러 오겠습니다. 그러면 그때 봐요. 불 끌게요.